가정부의 수상한 행동으로 박수홍은 삶의 믿음 잃었습니다. 내 친형이 너에게 얼마를 주었니? 김다예는 가정부의 요리를 먹고 토했습니다. 박수홍 어머니 당장 김다예를 병원으로 데려가자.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십사 일 방송하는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메뉴 개발 대결 주제 치즈가 공개되고 이런 가운데 스페셜 엠씨로 출격한 이서는 편스토랑 멤버들을 위해 엠지 트렌드를 소개하고 박수홍의 등장도 시청자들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남보라는 이서가 함께 인증샷을 촬영하고 이때 박수홍이 벌떡 일어나 내가 찍어줄게 라고 외친고 두 사람의 사진 찍기에 열중한 박수홍의 모습이 흡사 두 딸의 사진을 열심히 찍어주는 아빠 같은 모습이라 폭소를 유발하고 형이 출소한 후에도 여전히 박수홍의 멘탈이 매우 좋아 팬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박수홍의 친인척에게 전해진 근황에 따르면 박수홍은 씨씨티비를 통해 가정부의 음흉한 행태를 발견했고 이로 인해 박수홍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히 박수홍의 가정부는 박수홍의 침실에서 중요한 문서 몇 가지를 몰래 훔쳐갔고 박수홍은 친형이 가정부 박수홍에게 부탁한 사실을 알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소식을 들은 김다예는 겁에 질려 가정부가 해준 음식을 모두 토해냈습니다. 박수홍의 어머니는 걱정이 많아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박수홍에게 당장 김다예를 병원으로 데려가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다행히 김다예는 심리만 있을 뿐 위험하지는 않았고 박수홍의 가정부도 해고됐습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뉴스레터에서 뵙겠습니다.